점성어, 점성어.
된 건가?
아.
이게 성호형 건가?
방류빨 한번 받아보자. 야, 방류빨 한 번도 못 받았네.
다 방류빨이었어.
그래요? 저 방류빨 한 번도 못 받았어.
아, 바람 엄청나네.
성호 형 어디 갔지? 방류하는데?
찌가 쑥쑥쑥 들어감.
라이브 뜨나?
원래 연동해서 잘 안 되는 거야. 아니, 연동을 하니까 잘 안 돼.
아직 안 떴는데?
봐봐, 이게 느리네.
미리미리 키라고. 들어왔다. 그죠?
저 앞에 놔줬어.
네, 어서 오세요. 네, 마지막 라이브 3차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아직 방류는 안 됐고요. 방류 준비 중입니다. 점성어랑 우럭이 방류됩니다. 대부도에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어요.
아니, 이어폰 하니까
참돔 낱말이 나왔어요. 아까 방류 때는 안 나오고. 잠시 후에 마지막 3차 방류 진행하겠습니다. 영선이, 아, 영선이래. 수현이 빨리 와. 참돔. 참돔 사이즈는 뭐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다양합니다.
이번에 참돔 영상 시원하게 한번 나와야 되는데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생각났나? 한번 더 잡았어야지.
옵니다.
자, 옵니다. 방류.
벌써 또 먹느냐?
3차 방류. 이게 나쁜 게 360도 회전이 잘 안 돼.
네. 근데 이게 같이 연동이 돼서 그래. 황호도 그럴까 근데?
또 봐. 그나마 이게 좀 낫다.
근데 이게 내가 흘러내린다니까?
그래, 그러네. 싼 거 사서 그래.
홍어는 싼 거 아니야?
살짝 참, 살짝.
이게 안 보여.
자, 나 또 3차 방류는 저기 대각선 코너에서 방류합니다. 자, 방류 5초 전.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마지막 방류입니다. 마지막 방류. 점성어랑 우럭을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쏟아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3차 방류 들어가죠.
방류량 엄청 많아.
아니 저렇게 방류를 많이 하지 왜 안 나오냐고.
야, 점팅에서 센터에 나올 수도 있겠다.
자, 찌를 집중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아, 바람 엄청 불어.
영선이 형 수심 몇이에요? 2.8? 나 2.5.
나 2.7.
다 골고루야, 나름대로.
그럼 태국이 거도 보이고.
자, 점성어랑 우럭 들어갔어요. 1차 방류는 참돔 들어갔고, 미끼는 다양합니다. 냉동새우, 지뢰. 태북이 거 뭐야?
빙어, 빙어. 어, 왔다, 왔다, 왔다.
오, 왔다 왔다. 아니야, 빙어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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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오, 왔다 왔다 왔다. 자, 왼쪽 입질 히트! 자, 여러분들 히트.
점성어냐?
야, 역시 방류빨. 뭘까요? 우럭, 우럭. 야, 사이즈 좋다.
와, 크다.
요요요, 우럭, 우럭, 우럭. 야야야야야.
예.
일부러 그러신 건가요?
너 방송을 알아.
야, 야. 자, 우럭 여러분들. 야, 사이즈 좋네요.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3차 이벤트 진행할게요. 다음 어종을 맞춰주세요. 네, 다음 어종이 뭐가 나올지 채팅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어종 우럭, 참돔, 점성어, 도다리 4개 어종이 있습니다.
태보 여기 있어.
하나만 채팅으로 올려주세요. 자, 마지막 3차 이벤트입니다. 다음 어종.
아니, 여기 있어, 태보 여기, 이거, 여기.
다음 어종 맞지? 우럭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점성어 올리시면 유일하게 당첨되시는데 점성어는 없나요?
아무 소리 없다는 거지. 시청자도 아는 거지.
자, 이번에 나오는 어종으로 이벤트 진행할게요. 다음 어종을 맞춰라. 아, 바람 엄청나게 부네 진짜. 와, 날은 화창한데 바람이 좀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1차는 26.5였어요.
다음 어종을 맞춰라 이벤트 진행할게요. 네, 어종 하나씩 채팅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방송 끝나고 추첨해서 경품 드리겠습니다. 꽝은 안 돼요. 한 마리 잡아야 됩니다. 어? 태북이 너 못 꼈냐는데?
빙어요.
아직까지 빙어 껴야 돼.
야, 방류빨 한번 받을 법도 한데 저기 올라왔다.
어? 자, 하나 또 올라오네요. 저거는 아니에요. 우리 일행이 잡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보여만 드릴게요.
자, 올라와라.
양선이 형, 나 3마리째예요. <laughs> 빨리 따라와요.
내가 너를 어떻게 해줄 줄 알았니?
강력발 한 번만 받자.
지금 혹시 밖에 태풍 불지는 않죠? 바람이 장난 아닌데 여기 지금. 자, 참돔 한 분 나왔어요. 만약에 참돔 나오면은 장길종님이 당첨되시는 겁니다. 추첨 없이. 네, 참돔 나오면은 장길종님 당첨. 점성어 하실 분 없나요? 점성어? 점성어 아까 한 2마리 정도 나왔는데 오후에.
형, 강의 시간이요. 저 하나 잡았어요. <laughs> 빨리 나갈게요.
아, 이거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부는데. 우럭은 진짜 크다. 저 우럭이야?
야, 대박이네.
시원한 찌입질 한번 보여주세요. 미끼는 빙어 많이 사용하셨고, 그 다음에 지세 이렇게 두 가지 사용하고 있어요. 저 막대찌가 시원하게 잠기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렇죠?
이래서 낚시가 위험한 거야.
오늘 바람도 불고. 히트! 야, 히트!
야,
영선이. 자, 여러분들 히트예요, 히트. 자, 우럭일까요? 참돔일까요?
오, 센다.
뭐야?
점성어?
뭐야?
울어, 울어. 야, 힘세다.
뜰채 뜰채 뜰채.
뜰채, 뜰채, 뜰채. 싫어. <laughs> 아, 싫어.
실패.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무거워, 뜰채가.
자, 여러분들 보셨죠? 우럭. 우럭 쓰신 분들은 제가 추첨 통해서 경품 보내드릴게요. 자, 우럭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여주라고? 응. 빼기가 힘들어.
저 또 잡았어. 뭐야, 잡았어.
성우 형 달려. <laughs>
너도 보여줘, 수야.
자,
저기도 보여줘. 성우 형도 보여줘.
성우 형도 같이 보여줘요.
저기 같이 보여줘. 어?
같이 오세요.
자,
아유, 우럭 낚시가 제일 쉬웠어요.
넣으면 나오지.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양부장 뭐 하는 거야?
어우, 힘들어.
야, 영선이가 시원하게 들어가네.
시원하게 들어가.
방류빨은 꼭 받으시네, 영선이 형.
세 마리 잡았어.
그러니까 방류발로만.
근데 못 꼈어, 걔? 지렁이?
몰라?
우럭 사이즈 좋죠, 여러분들? 우럭 사이즈 정말 큽니다.
자르는 게 빠를 것 같은데?
자, 아까보다 활성도가 조금 더 좋아졌어요. 계속 나와야 되는데.
형, 영선이 형 못 꼈어요, 미끼?
빙어하고
빙지.
진지가 효과가 좋은데?
나도 빙지였었어요. 지금 빙어만.
아, 이거 방류빨 한 번도 못 받았어, 나.
자, 또 찌가 시원하게 들어가나 한번 볼게요. 막대찌가 한번 잠겨야 되는데
한번 얘기해라.
막대찌가 들어가야 시원한데.
아, 고기나 갖다 놓는 사람이지 뭐.
아, 진짜 사이즈 너무 좋아.
우럭 사이즈 좋다.
사이즈가 커, 우럭.
얘네 진짜 물 것 같으면 훅 빨고 들어가.
성훈이 형 어떡해? 두 마리 잡았는데? 어? 아, 몰라. 한 며칠 가겠는데? 며칠 가갔어.
연락이 없으니까.
오, 잡았다! 뭐야? 수현에서 수현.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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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야! 야, 또 올라온다. 우리 MJT 팀원분들. 네, 뭐야?
아, 너무 내려요, 내려. 낚싯대 좀 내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
내렸다가 이제 뜰채 올 때 올리고.
오케이, 오케이.
자,
<laughs>
성공!
오.
자, 인증 한번 합시다. 이쪽에서.
야, 수현이 형 성공했어.
자, 이쪽 오세요.
창훈아, 이거.
와, 사이즈 좋다.
야, 여기다 봐.
진짜 커.
야, 사이즈 진짜 좋다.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카메라 저쪽으로.
아, 축하드립니다. 우럭 사이즈 좋아요. 예, 좋습니다.
야, 이거 꼈냐, 근데?
서영, 맞죠? 빙어 한 마리 떴어. 응.
아까 비가 꼈는데, 그치?
여기 또 어디 갔어? 있나?
이제 깡친 사람 힘들어지는데?
지금 성호 형만. <laughs>
자, 계속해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니야, 빙어이지.
그래요.
아, 나 가야 되는데.
활성도가 조금 올라왔으니까 한번 기대해 볼게요. 참돔이 올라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빙어 미끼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40분에 가야지.
뭐야?
야, 여기는 진짜 성화하고 여기는 진짜 안 오나 봐.
그러니까 면에 붙여야 되니까 지금 코너 안 되니까.
전에도 보니까 전에도 세웅이 옆에 앉았더니 왜 이렇게 됐던데?
랍스타?
<laughs>
랍스타?
그러면 키 안 보이는데?
응? 잡는 게 문제지.
참돔, 참돔, 참돔. 자, 계속해서 나옵니다.
참돔 나왔어?
우럭.
네, 참돔.
참돔이 나와야 되는데.
애기가 참돔.
참돔 잡았어?
애기가.
저 보여줄까? 아니다. 자, 참돔 한번 갑시다. 참돔.
참돔 나올 때 됐다.
참돔이 빙어 먹나?
수심 바닥은 3m예요.
다 먹어요.
아.
3m인데 한 2m에서 2.8m. 자, 참돔 한번 갑시다. 태복이 얼굴 보여달라고요?
여기 너무 시끄러워서 안 되는 것 같아.
누군데?
박은정님.
너무 크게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자, 태복이 낚시하고 있어요.
낚시하고 있습니다.
네, 박은정님. 네, 태복이 얼굴 보여드렸어요.
야, 바람이네. 장난 아니다. 참돔 잡았네. 아니, 우럭 잡았네, 저기도.
아, 우럭이에요?
뭐야, 드랙 소리?
이거를 한 단계 더 내릴 수는 없나?
내릴 수 있어.
그치?
어.
그럼 안 보이나?
다?
중간? 아니, 냅둬라.
왜? 좀만 내릴까?
좀만.
내린 거야.
아, 이거 또 밑으로 꼬꾸라져.
그래서?
아, 얘가 꼬꾸라진다고.
뭐가?
예.
아, 이거는 이거지, 이걸 잡아야지.
됐어.
좌우로는 안 돼.
자, 참돔 한번 봅시다.
야, 빙어 뜬데 참돔이
근데 바람이 너무 무섭다.
아,
자, 삼각대 높이를 조금 낮췄어요. 찌를 조금 더 가까이에서 촬영해 볼게요. 물속에 들어가 볼까요? 고기 뭐 하고 있는지?
한 번은 올 것 같은데?
응? 어디? 오, 참돔. 반대편에서 참돔 나왔습니다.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 해볼 거.
<laughs> 안 한다는 소리야. 어, 또 왔다.
우럭이 떼거지로 지나갔어.
또 왔다, 왔다, 왔다.
지나가면서 걸렸네.
떠서 가죠, 떠서 가죠.
우와. 자운성.
이게 조금 가라앉아야 돼.
바람이 엄청 불긴 해요. 진짜 태풍 수준이에요, 태풍. 태보이 거 빙어지?
네.
빙새 한번 할까, 빙새?
빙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요.
고기 잡는다고 전화를 끊어버려?
갖고 끊었는데? <laughs> 갖고 끊었는데?
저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 자리가
그냥이요.
저 자리도 별로 안 나와요 지금.
센터로 던지고 여기 앉아있어. 앞쪽으로 입구 있는데 저기 합판 있는 데 있는 데까지 던져야 돼.
어디 네?
저 자리에서 합판 있는 자리까지 던져야 돼.
저기요? 쓰시면요?
2.8.
가서 해봐, 해봐. 여기 센터는 아까 나왔는데 두 마리.
네.
그 기둥 있잖아.
네.
그 떠있는 기둥 있는 데 그 위쪽으로 수심 2.5 주고.
하는 거만 뭐라 안 해요.
응?
방송 안 한다고 그러는데.
아, 그래요?
엄청 큰 기둥
일단 합판 갔어요. 괜찮아서
그 자리를 정보는 그 뒤에서
이게 뭐가 알람이 안 가는 것 같아 지금.
멈추잖아. 그 자리에서 떨어지면서 떨어지는
그지?
아, 코딱지들은 연기 너무 안녕.
그런
안녕하세요.
아니 자리에 대고 절로 던져야지.
이거 봐,
나와서 두 번째 맞춰.
아, 막 힘드네.
뭐야? 어?
몰라 모르겠어요.
뭐뭐 들어가? 전국어라고 들어가서
우럭 깜둥이만. 지금 뭐 도다리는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
저 자리에서 그냥 던져놓은 건 근데 사모님이 저러시더라고.
마지막 한 번?
근데 내가 그 자리 그날 치려고 한 2시간 하다 포기했어.
나도 아까 2시간 동안 지금 쳤거든. 안 나와.
그래서 내가
도다리 쳤더니.
뭐가 엄청 다닌다는 그 아저씨 저 우리 저 부장님 저거 저 여자 명 균이
깜짝이 정도였어요?
저 이렇게 하얀 마스크 쓴 저 자리에서 저 정도
야, 이렇게 많이 던지면 이따 밤에 나오나?
내일 나와.
아무래도
어?
내일.
사이까지 던져야 돼.
진짜 평일에 와 그러면 진짜
진짜 치열해가지고.
방금.
한 번 날 한 번 못 봐? 어?
성호 형이.
아니, 이렇게 말 너무 많이 던지는데?
그래서
이거 언제 잡겠다 이거.
송어 빵마리.
그렇지. 깡조사 되는 거지. MJP 깡조사를 받고 있는 거지.
날씨도 흐린가 보다.
안 좋아.
날씨 완전 좋은데요?
막 완전 좋아요?
응.
이렇게?
바람만 좀 불지 완전
바람만 안 불면
그러네.
좋.
날씨
날씨 완전 좋네.
1시간 20분 걸렸어.
차 엄청 막혀요.
나가는 것도 막혀요? 반대편?
아니, 나간 건 그렇게 안
나가는 건 안 막혀.
가는 거 안 막혀요?
막혀요. 들어오는 차가 엄청 지금 많아요.
늦게 바람 쐬러 오는구나.
낚시할 만큼 엄청 많다, 성호에. 오징어 때문에.
점프는 안 돼. 흘러내.
술 한잔 먹여.
찍어 어딨어?
이 자리는 오징어 때문에. 오징어. 그때 성형이 여기 잡았잖아.
응?
요땡님 있을 때 여기 8마리 나온 거 같아. 성형이.
아.
오징어.
오케이. 갈게요. 고기 갖고 와야지. 고기 가져가야지.
영선이 형 가는 거예요?
어?
나 영선이 형 끝내면 거기로 사진 좀 찍어야겠다.
한 번만 가져가도 섞어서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우럭만 내가 잡은 건 가져가지. 참돔 뭐 한 마리밖에 없는데.
아니야.
진짜야?
참돔 한 마리야.
아, 참돔 맞죠? 우럭은 한 마리.
낚시 안 났어.
야, 방송 꺼라.
미치겠다.
와, 이렇게 진짜.
마무리 또.
만정은 참돔이 1m 더 나오고.
여기 아직 수온이 차갑나 봐요.
어제는 내가 어떻게 했냐면 코너 옆에서 지렁이 한 마리 꽂고 쭉 뿌르니까 따라오면서
만정이요? 자, 다시 또 소강 상태가 좀 길어지네요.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아직 수온이 좀 차가운 것 같습니다. 이제 4월이 시작됐으니까 수온 많이 올라가면은 봄 이제 방류되고 있으니까 아마 다음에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고패질은 계속 해주고 있는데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이 조금 피곤하신 것 같아요. 핸드폰 보고 있네요. 5분 정도만 방송 켜고 5분 안에 입질 없으면은 종료하도록 할게요.
그거.
다음 주 월요일 날 좌대낚시터 구독자 이벤트 영상 올라가니깐요. 네, 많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월요일 날 좌대낚시터 이용권 이벤트 진행할게요.
이거 안 찍어?
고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고기.
아, 빵 좋아요.
야, 우럭 사이즈 진짜 좋다.
내 손으로 다쳐.
손 조심해요.
립크림 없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여기 있다, 여기. 형, 이걸로 찍어요.
됐어.
아니 다쳐. 야, 손으로 하지 마라. 다쳐.
이거, 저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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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됐어, 됐어, 잡을게.
다친데도.
방 종류해. 어우, 무겁다.
자, 오늘 라이브 방송은 이것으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좌대낚시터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니깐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아, 살이 센 거야, 지금?